네일드릴 추천 인기 상품 닷드 젤네일 네일드릴 칠 종 비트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된 전동 젤네일 제거용 드릴로 세라믹 비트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드릴의 크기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디씨 오브이로 작동하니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씨 인증이 완료되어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초보자 분들에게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여러가지 비트가 있어 손톱 관리에 유용하고 손발톱 케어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만 스탑 버튼이 없어 전원을 뽑아야 멈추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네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사용하기 편한 제품이라 셀프 네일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공감전자 젤 네일 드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케이씨 인증도 받은 믿음직한 제품으로 집에서 편리하게 네일 케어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삼 점 칠 브이의 정격전압과 강력한 모터 덕분에 최대만 팔천 알피엠까지 가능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게는 백오 그램으로 가벼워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다양한 비트가 제공되어 손톱 상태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사실 처음 사용할 때는 조금 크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여러가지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면서 점점 익숙해질 거랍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높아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셀프 네일 케어를 즐겨보세요. 위드샨 프로 전동 네일 드릴 플러스 비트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손톱 관리에 정말 유용하답니다. 특히 겨울철에 손톱 옆에 각질이 많이 생기는 분들에게 강추해요. 이 드릴은 사용법이 간단하고 속도 조절도 가능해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요. 비트 교체도 쉽고 가벼운 무게로 손에 부담이 없답니다. 실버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제조국은 중국이며 안전 인증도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셀프 네일을 즐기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 정말 좋네요.